잡념이 없지.
일할 때가 제일 즐겁다는 말씀.
아, 바쁘게 몸을.
엄마 왜요?
밥은 먹었어?
네.
아빠는?
그, 뭐 인터뷰 한다고 핸드폰 바꾸러 가는데 그 인터뷰도 한다면서.
핸드폰 아빠 밖으로 갔어?
아야.
왜?
모르죠. 엄마한테, 아빠한테 말해봐요.
안 돼버리면 이게 핸드폰이 안 돼버리면 <laughs> 뭐가 돼, 이거.
뭐, 뭘로 해드릴까?
그냥
이제 이, 이 정도 급으로 하실 거면 이 값이 육십일만 팔천 원짜리.
예, 예, 그러세요. 기계값이요.
네.
어, 그 다음에, 그럼 이거 할부는 달에
이 년 할부고 보험 넣을까요?
보험 들어있죠? 예. 넣어야죠. 혹시나 또 잊어먹고 그러면.
그런데 어쨌든 고장이 났으니까는 바꿔야 되는 거는 뭐 할 수 없죠.
네.
근데 그거 바꾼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러면 고쳐서. 음.
좀 계획성 있게 좀 살아야 되는데 서로 돈 개념이 틀린 거예요. 제가 수입은 한 군데예요. 한 군데인데 신랑이 뭐 다른 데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안 되고 어쨌든 내가 일해갖고 아껴 씁시다. 아껴 쓰고 좀 그럽시다. 그러면 알았다 해놓고 또 잊어버려요.
어, 그러게요. 음.
어, 신랑이 신용불량자였어요.
어.
아하.
했더니 이제 어머님 앞으로 빚을 내고 싶은데 연세가 있으니까 이제 빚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어머님 앞으로요. 그러더만 제 앞으로 했거든요. 제 앞으로 하니까 또 제 앞으로 마이너스 통장을 낸 거예요. 내달, 이제 내달라고 하니까는 어쨌든 했죠.
음.
그리고 뭐 또 이천만 원 또 다, 뭐 담, 뭐 담보대출이 아니고 신용대출도 받았어요.
아이고.
예, 대출도 받고 하는데 우리 신랑은 그럴 때만 아직 갚을 때 되면 쏙 빠져버려요. 신랑은 그런 개념이 없더라고요. 아니, 깜짝 놀란 게 뭔 차가 와 있어. 우리 식당에서 뭐 누구 차인가 그랬더만은 본인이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차를 뽑는데 첫날 그 처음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응?
아이고. 어.
그래갖고 그 할부도 지금 칠십인가 팔십 내고 있을 거예요. 육 년째. 육 년째 내는데 지금 몇 년째, 이 년인가 일 년인가 더 남았을 거예요.
아. 어머, 비싼 거 사셨나 보네.
지역에서 맡은 일이 많죠.
아, 내일도 뭐 한다는구만, 동네.
<gasps> 천만 원.
천만 원가량 조리기구를
아.
짜장면 아까 나왔을 때. 근데 그 재료나 기구, 조리기구 이런 것에 천만 원의 예산이 들었다. 그 예산은 어디서 집행을 하시는 건지.
맞아요.
어디서 제가 이제 한 건 이제 와이프 몰래.
에? 사비로?
제가 이제 와이프 몰래.
에?
제가 이동으로.
사비로? 천만 원을? 사비로요?
와.
기, 조리기구만? 그 기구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예, 예.
그 활동이 끝나면?
예?
그 누가
활동 끝나면 이제 계속 하다가 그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어?
쓰레기로 됐어, 쓰레기로.
그냥 고물로, 고물로, 고물로 돼버렸어요, 고물.
음. 어떡해. 와, 이거 거의 기업에서 하는 봉사활동을 개인이 지금 혼자 하셔서
그러니까.
주말 학교는 안정이 돼 있는데 주말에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막 오십만 원, 백만 원 써가면서 하니까. 응? 음.
<laughs> 야, 사비로?
사비로요? 사비로?
음.
기본 뭐 십만 원씩 하고 하면 한 달에 열 건만 넣어도 백만 원이에요.
경조사비만요?
그리고 또 큰 행사에는 십만 원이 아니고 뭐 오십만 원 할 때도 있고 막 백만 원 할 때도 있어요. 저 허락 안 받고도 그냥 한 삼, 사천 원 쓴 것 같아요.
아이고.
당신 조금만 하라고 적당히 해야지. 우리 먹고 살아야지. <laughs> 적당히만 하라고.
아, 그니까 사천?
엄마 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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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이만 원만 주래요.
왜? 뭐?
이만 원만.
누가?
아빠는 나랑 이, 이 머리 자른다고 이만 원 주래요.
아빠는 돈 없어?
응, 그런 거 봐요.
아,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그냥. 많이, 많이 넣, 많이 넣었어요. 나도 사모님한테 돈 많이 받으려고요.
어우.
그 와이프 고생한 줄은 네가 알아야 돼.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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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영업하고, 응? 혼자 저 애들 다 하고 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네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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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이 덜 들어서 그래.
네, 아니,
속이 빠져 속이 없는 거야.
환갑 넘어야 될까라?
죽기 전에 철 들란가 모르겠다만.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아프죠.
아이고.
어떻게 보면 이게 긍정적일까 답답한 건지 나는 이해가 안 돼. 내가 왜 돈, 돈, 돈 그러겠어요. 나이 들어서 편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애들도 커가면 돈 들어갈 것도 있고 미래에 대해서 계획도 있어야 되고 진짜 봐도 이제 지금 뭐 오십 대 초반이지만 금방 육십 대 돼가 나도 마찬가지 금방 오십 대 돼가 그럼 맨날 이렇게 빌빌대고 살아야 되겠어?
그러니까 지금 모으셔야지.
그러니까 내가 그 전부터 아빠 사십 대 중반이나 사십 대 초반부터 아낄 건 아끼고 내가 오죽하면 이랬겠냐. 나도 없이 살아나고 그런다. 없이 살아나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게 잘 되는 것도 복인데.
나도 저기 저기 위생교육이나 그런 나 받아가지고 사업자 내 앞으로 옮겨주세요.
응? 옮겨갖고 뭐 하려고? 다 감당하냐?
그럼 아빠는 뭐 감당할 게 뭐 있어?
다 감당을 해?
그럼 내가 일일이 한테 돈 달라 그래야 돼?
아니, 다 더 주잖아.
뭘 돈을 줘? 그럼 내가 일일이 예를 들어서
아니, 지금까지 너, 아이고. 가게는 돼 있어도 사업자는 제 앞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 카드 긁으면 제가 이제 가맹점이랑 모든 통장은 제 앞으로 떨어지는 거죠. 현금 나오는 것이나 이런 것은 와이프가 관리하고.
현금만?
신랑이요, 어, 한 달을 저를 귀찮게 했어요. 명의 변경을 해달라고요. 한 달을요. 자기 앞으로 하면 뭐 혜택도 많고 이득도 있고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저한테 말했는데 저는 싫다고 말을 했는데 한 달 동안 저를 귀찮게 해갖고 제가 또 도망간 적도 있어요.
음.
이게 저녁 때는 또 집에 가면 또 부딪히면 또 애들하고 부딪히다 보니까는 할 수 없이 한 달 만에 졸라갖고 그냥 해줬어요. 아니, 그게 그렇게 욕심이 나요.
아, 욕심 안 나.
내가, 내가 뭐 딴 거를 뭐 해요.
아, 욕심 안 난다고.
왜 두 집 이렇게 서로 돈을 따로따로 관리하니까는 내 말은 아니까 그러니까는
아, 욕심 안 나. 아, 내 거라 따로 뭐 있을 때 다 줄 거야.
뭐
내 거라 따로 내가 노가다를 뛰든 내가 몸이 괜찮아가지고 어, 병실 가서 일을 하든 아니 하든
또 말이 틀리네. 일일이 내가 한테 돈 이거 입금해야 돼요? 뭐 야채값 이거 해야 돼요?
그러니까.
월급 줘야 돼요? 또 돈 없다 하면 나, 나도 그거 힘들다고.
월급도 다 주고 하시면.
나한테 다 넘기라 해도 안 넘기잖아.
술값이 얼마고 야채값이 얼마고 뭐 양문이 얼마고 저 읍에 시장 내가 모르잖아.
뭘 몰라 다 알고 있지.
모르잖아.
왜 몰라?
그 전에 일할 때도 몰랐어.
뭘 모른다고 생각해.
안 아플 때도 몰랐어.
아휴,
나도 한숨 나와, 저 아빠만 한숨 나온 게 아니고 이 답답한 삶이, 이 답답한 게 지금 이제 식당이랑 그 집, 집이랑 또 논이 하나 있거든요.
음, 아니, 일하는 사람이 해야죠, 사업.
다 제가 이게 조금씩 못 해갖고 제가 산 거예요. 이게 신랑이 왜 사업자를 안 내주려면 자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이제 식당 명의하고 집이랑 이제 논이랑 다 제 명의로 돼 있으니까 아마 아무것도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식당 확, 확장은 뭔 얘기예요? 내 앞에 있는 것도 해결도 못 하는데 지금.
본 식당 확장을 얘기해. 그 엑기스나 그래.
아유, 그만 일 벌려. 있는 거나 일, 일 그만 벌리라고.
뭔 일을 벌려.
일 그만 벌리라고.
가면 엑기스 판매도 하지 말고 하지 말어. 내가 그 다른 거로 확장하다가 그냥 정당하게 이제 딱 해가지고 판매를 한다고 그러는 거지.
지네.
뭘 일을 벌려, 일을 벌리기는.
저희가 현재 지금 엑기스를 팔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소규모 쪽으로 해가지고.
음, 흑염소지네. 음.
아니, 매출을 어느 기업이든 어느 사업, 사업을 하든 뭘 하든 매출을 더 올리려고 생각하지, 매출을 더, 아, 여기서 만족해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 엑기스 해가지고 좀 늘린다고 하니까 아주 그런 것도 뭐고 하, 하지는 말라고 아주 입에 거품 물고 얘기해 버리니까 아유, 막 정이 떠, 떨어지더라고.
다 아내 일이니까 <laughs> 힘들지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저는요, 일 벌리는 게 싫어요. 있는 일도 있고. 그러니까 얘기가 똑같아요. 제 생각은요. 빚내는 것도 그리고 신랑이 무슨 일을 하면 좀 막 처음에는 막 타올라요. 마무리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 집 내는 기계도 샀거든요. 백만 원인가 더 적게 줬나 어쨌든 사가지고 몇 번 하다가 거기서 못 해준다 그래갖고 그냥 남 줘버렸어요.
예. 아이고.
그런 것도 하기 싫어요, 솔직히. 그렇게까지요. 예.
그쵸.
그리고 돈 벌라고 하는 거지. 뭐 내가 뭐 가게 엎어먹으려고 그, 그런 거 하냐?
아니, 안 벌어도 돼. 있는 거 갖고도 돼요, 그냥.
아, 아유, 됐어. 감 혼자 차하든가 이제 나오지도 말라고. 감 혼자 차하든가 이제 나오지도 말라고. 아빠 뒤지든가 말든가.
또 그렇게 말한다.
아니, 그렇게 하라고. 내가 엊그저께 두 번째 여기 쓰러질 때도, 그저께 두 번째 여기 쓰러질 때도 십 분을 생각했어. 부를까 말까. 여기다 피 다 토할 때도. 왜, 왜 그랬을까?
왜 는 그러면 왜 그럼 왜 나한테 말을 못했을까?
왜 그랬을까?
왜 자가 말해도.
왜, 왜, 왜 그랬을까?
아이고야. 음.
아, 예, 아이도 있었구나.
그리고 나는 지금 것도 이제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다 가식적으로 보여, 내 눈에는. 진심이라 그래도 내가 마음에 안 내켜진다고.
아, 누가 신청했는데 가면 내가 하라겠어?
내가 그 아니 저
아니, 나 아프다고도 못 오다 하는 거 억지로 오다도 전화했잖아.
어, 어머. 그러면 오빠가 그러면
아니, 전화했잖아, 내가. 내가 하라겠어? 내가 안 한다겠어? 나도 아파 죽겠는데 지금 어제도 떼떼 굴러댕겼어.
전 그렇게 아프고 그러면 근데 이미 내야
내가 억울한 게 울었을 게란다. 야, 내 다리 한번 봐볼래? 이게 사람 다리냐?
아이고.
이쪽하고 봐볼래? 어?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러면 아픈 거를 나보고 어떡하라고.
어? 그래도 아프니까 조금이라도 알아주라는 거지. 너무 막 서운하더라고. 한 번도 이제 병원에 구 일 동안 입원해 있었는데 한 번도 오지도 않고. 저도 기가 막히죠. 이게 뭐 부부일까? 내가 가장일까? 한마디로 했어?
이제 얼굴에 이렇게 홍조가 있잖아요. 홍조인데 이거는 이제 식당 일을 하면서 생긴 거예요.
아.
아이고.
음. 아이고.
얼굴 때문에 사람들을 더 만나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얼굴 이렇게 빨가니까 사람들을 더 만나기 싫어하고 사람들이 자꾸 이제 물어보는 것도 싫더라고요.
음. <laughs>
좀 이렇게 좀 서럽죠. 그런 부분도 서럽고 뭐해도 근데 폐경이 와도 그렇게 힘들게 막 제가 막 스트레스 받진 않았어요. 그런 부분 갖고는요. 그냥 어쨌든
아이고.
아. 아.
사 년 된 것 같아요. 좀 이제 제가 여자로서의 이제 어떻게 말하면 좀 끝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어쨌든 뭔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뭘 했으니까 이 젊은 나이에 그러지 않아서 그러면서 그런 것도 신랑 원망으로 돌리는 것 같더라고 제가요.
음.
더 우울해지죠. 내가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 그 감정에 또, 아, 이게 신랑 때문에 딱 그렇게도 겹쳐져 버리더라고요.
음.
이렇게 내가 모든 마음이나 몸이나 다 망가져 버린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다 신랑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그렇게 연관성을 제가 지더라고요. 그런 마음이 우러나요. 네, 원망스럽죠.